안녕하십니까, 해연중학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기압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교과서 백오십오 페이지입니다. 기압에 따라 날씨가 달라. 우리가 전 시간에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압에 대해서 여러분이 더 알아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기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는 그런 동영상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등압성의 특징을 두 가지 이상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고기압과 저기압의 특징을 구분지어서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첫 번째 봅시다. 등압선의 특징이란, 등압선의 특징이란 무엇일까요? 모르죠. 아직 여러분은 등압선이 뭔지를 모르니까 당연히 등압선이란 교과서 백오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등압선은 같은 기압을 연결해주는 선입니다. 같은 기압을, 같은 기압이 나타내는 그 지점을 선으로 연결한 걸 등압선이라고 하는데, 이 등압선을 작성할 때의 특징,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이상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고기압과 저기압에서 얘기했던 것, 그것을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고기압과 저기압의 특징을 설명을 할 거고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구분지어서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 고기압과 저기압을 얘기하기 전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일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일기도. 일기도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두 가지 새로운 단어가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씩 동그라미 쳐볼게요. 일기기호, 그 다음에 등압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일기기호와 등압선 이 두 가지가 더해져서 만들어지는 뭐? 지도가 일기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티비에서 일기예보를 볼 때 지형 딱 나타나고 구름 딱 나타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날씨를 나타낼 수 있는 여러 가지 표시들이 들어가 있는 게 뭐다? 일기도. 이 일기도 중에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일기기호입니다. 일기기호라고 하는 것은 날씨의 대표적인 특징들이 있습니다. 온도가 어떻고 기압은 어떻고 바람은 어떻게 불고 바람의 방향이 어떻고 구름은 어떻고 강수량이 어떻고 비가 얼마나 많이 내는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말로서 일일이 다 풀어쓸 수가 있어 없어? 없단 말이에요. 일기도라고 하는 그 지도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호로 만들어진 게 필요하다. 그 기호로 만들어진 게 뭐다? 바로 이 일기기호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일기기호에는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를 잘 보세요. 자, 어디를 봐야 되냐면 바로 이 가운데, 이 가운데 이 그림을 잘 봐야 됩니다. 가운데 이 그림.
하나씩 따져봅시다. 우리가 아래쪽부터 볼게요. 맨 아래쪽에 구름의 양이라고 되어 있죠. 이 구름의 양은요, 여기 가운데 동그라미에 이 원에 검정색이 얼마나 채워져 있나에 따라서 구름의 양이 얼마나 많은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운데 지금 보게 되면 하나도 없을 때는 맑음, 그 다음에 조금 있을 때는 구름 조금, 그 다음에 구름 많음, 흐림, 이런 식으로 구름의 양에 따라서 흰색과 검정색으로 표시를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동그라미 왼쪽에는 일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일기. 이건 전체적 날씨의 특징입니다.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안개가 끼는지, 소나기가 오는지, 번개가 치는지, 이러한, 이러한 특징들을 여기 일기에 표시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람입니다. 바람. 바람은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풍향이 있고요. 두 번째 풍속이 있습니다. 빨래가 다 됐다고 소리를 내네요. 여러분은 지금 선생님의 일상과 함께하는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람입니다. 바람. 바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그랬죠. 바람의 방향과 바람의 세기. 이렇게 바람의 방향과 세기로 나타내게 되는데, 바람의 방향은 바람이 시작된 곳에서 바람의 방향을 잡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동영상에 북동풍이라고 나와 있죠. 북동풍이라고 하는 것은 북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온다라고 하는 걸 의미한다고 얘기했어요. 북동쪽으로 부는 게 아닙니다. 북동쪽에서 부는 게 북동풍이고, 그 북동풍의 방향을 지금 여러분도 보다시피 북동쪽으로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풍속입니다. 풍속은 이쪽 이 깃털 모양이 바로 이 풍속의 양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에 위쪽에 예시가 있습니다. 이 미터 per sec는 이렇게 찌까맣게, 오 미터 per sec는 조금 길게 위쪽에 붙어 있고, 이십오 미터 per sec는 이렇게 깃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세 개 있는 것만 나타낼 수 있는 겁니까? 아니죠. 여기 있는 거를 두 개를 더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 몇 미터 per sec? 그렇죠. 칠 미터 per sec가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일기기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설명한 일기기호뿐만이 아니라 등압선을 가지고 지도를 만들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일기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모습이 일기도의 모습이에요. 지금 여기에 있는 검정색 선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 검정색 선들이 등압선입니다. 등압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를 좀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여기, 어이구. 자, 여기 이렇게 조그만한 깃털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런 것들이 일기기호고요. 여기 있는 이 빨간색, 파란색 이런 선들은 뭐냐면 전선이라고 합니다. 전선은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할 거고요. 여기 보니까 좀 특이한 게 있죠? 숫자가 있죠? 이 숫자는 기압의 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기압의 크기. 여기 보니까 천이십, 천이십사, 천십이, 천이십, 천십육 뭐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장 낮은 부분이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죠. 뭐라고 써 있어요? 저, 저기압을 나타내고 있죠. 그 다음에 그것보다 조금 높지만 낮은 천십이 도 저기압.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상대적으로 높은 여기는 고기압, 고기압. 그래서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위쪽 연해주, 러시아 쪽이죠. 연해주, 여, 여기 연해주 지방, 이쪽 지방에는 저기압이고 그 다음에 이 중국 대륙 쪽은 고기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 일기기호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등압선입니다. 등압선은 일기도에서 같은 기압끼리 연결한 선을 등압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등고선 들어봤죠? 등고선. 등고선. 등고선은 우리가 뭘 나타내죠? 그렇죠. 높이를 나타낼 때 쓰죠. 그 등고선도 마찬가지로 높은 지점에서 같은, 같은 높이에 있는 지점을 연결한 걸 등고선이라 하잖아요. 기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기압을 연결한 선을 등압선이라고 하는데 이 등압선을 작성할 때 방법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첫 번째 과제네요. 여기에 과제라 쓴 이유는 학습지에 이거를 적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 동영상에 있는 걸 잘 적어와서 학습지 채울 때 잘 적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고기압과 저기압입니다. 고기압과 저기압은 상대적이라고 지난번에 얘기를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주변 기압보다 기압이 높은 곳을 고기압이라 얘기하고 주변보다 기압이 낮은 곳을 저기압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기준으로 오른쪽 그림을 잠깐 보게 되면 고기압과 저기압이라고 써있죠. 지금 저기압이라고 써있는 부분, 이것도 잠깐 확대를 해볼까요? 이렇게. 자, 저기압 봅시다. 저기압에는 지금 숫자가 몇이 써있어요? 그렇죠. 천이 써있죠? 그리고 고에는 지금 숫자가 천이십사라고 써있습니다. 그렇죠. 두 개 지금 분명히 숫자가 다름을 알 수가 있고요. 숫자가 둘 중에 어디에 커요? 그렇죠. 이쪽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큰 이 지역이 고기압이 되는 거고요. 상대적으로 작은 이 지역이 저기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